오늘은 로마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성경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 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앞에서 바울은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살려고 했지만 그것이 가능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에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 믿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믿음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곁에 있고 마음에 있기 때문에 믿음은 가까이 있고 믿음을 가지기 쉬우며 의로움을 얻기 위해서, 다시 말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율법을 전부 지켜야 하는 헛된 수고로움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의 유익을 전합니다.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누구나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이 특별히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을 자격이 된다고 믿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대상을 유대인으로만 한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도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이방 사람도 차별 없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민족을 구별하지 않으시고 주님을 믿는 누구에게나 주님이 되어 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그리고 이 때가 얼마나 은혜의 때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복음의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이방에 잘 전해야 했지만 그 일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기에 많은 이방인들은 복음을 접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잘못 세워진 복음의 장벽을 무너뜨리시고 이방인들에게 믿음으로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게 하시고 주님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이지만 예수님이 오신 다음부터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가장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신자는 구약의 믿음의 조상들이 소망하던 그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 어느 누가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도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엘은 주님의 심판의 날에 대해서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은 이렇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민족을 넘어서, 사람의 노력을 넘어서, 사람의 과거를 넘어서, 신분을 넘어서 주님은 멀리 구원의 길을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게 하셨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를 가까이서 그리고 차별 없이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차별 없는 긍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큰 복입니다. 한 사람에게 호감을 얻고 사랑을 받는 것은 얼마나 어렵습니까? 성격도 맞아야 되고 가치관도 맞아야 되고 기왕이면 민족도 맞아야 되고 어, 다양한 것들이 많이 맞는다 하더라도 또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가족만큼 사랑을 받을 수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성자 예수님을 내어놓으시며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한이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벽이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이처럼 한이 없다는 것은 누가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어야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중요함을 이후의 본문에서 언급을 합니다. 오늘은 복음이 인간의 편견을 넘어 얼마나 크고 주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은혜로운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 있는 모습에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지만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벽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주님을 믿는 자들을 받아주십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본체를 우리에게 주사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닫고 충분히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